여러분들에게 우선 질문 한 가지를 드려보겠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에 어떤 물건들을 구입하신 게 있나요?
손소독제 오늘 샀어요.
손소독제,
네.
물 샀어요.
물, 커피.
커피요.
우리가 무심코 사는 작은 물건들, 즉 사람들의 소비 패턴 속에는 경제와 시대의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미국에서 이것의 판매가 아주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 혹시 뭔지 아시나요?
마스크?
마스크.
휴지, 휴지.
휴지요, 휴지.
네, 마스크, 휴지, 손소독제.
손소독.
그런데 바로 총입니다.
어?
줄 서서 사네요.
총이 뭐예요?
총은 바이러스 확산을 막는 위생용품도 또 격리 상황을 대비한 비상용품도 아닙니다.
삽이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총기 판매가 늘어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불안감 때문이죠.
와. 무섭다.
팬데믹 쇼크에 대한 공포가 계속되면서 아무것도 믿지 못하는 사회, 경제 불확실성과 불안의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머.
금, 달러, 그리고 원화 중에 같은 값어치라면 어떤 걸 고르시겠습니까?
금.
금!
금.
금!
금.
전 달러.
어르신들이 무조건 금이라고 그랬어요.
네.
맞아, 맞아요.
달러나 원은 계속 왔다 갔다 막 오르고.
어.
세계적으로 또 공통되는 돈이잖아요. 그래서 비슷하지 않을까. 비쌀 때 좀 팔면은 좋으니까.
비쌀 때 팔면 좋을 것 같다.
네.
네.
금은 최후의 통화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나라에서 찍어내는 지폐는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는
네.
맞아요.
건데 금은 영원히 금 아닌가요?
그렇죠. 세계적으로 통하니까.
저는 달러.
저기 달러. 네.
네, 왜냐면 금은 마트 가서 바꿀 수 없잖아요. 그 재화를. 근데 달러는 어쨌든 쓸 수 있으니까.
현금화가 어렵다.
그렇죠. 근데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불립니다. 지금 다들 안전자산이라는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요. 심지어는 전쟁 때도 금이 있으면 괜찮겠지 해서 피난을 갈 때 금을 들고 갔다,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맞아.
그런데 코로나19 발생 이후에 이 금값마저도 폭락을 해버렸습니다.
어?
맞아요.
떨어졌어.
야, 어떻게 이러지?
경제가 어려워진다 이제 막 말만 하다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진짜 위기가 온다라고 느꼈던 게 금값 하락했을 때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야.
금값이 떨어지고 최악의 상황에 대비해서 현금, 그중에서도 전 세계의 기축통화인 달러, 미국의 현금만이 사람들에게 선호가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경제 불안감을 엄청나게 느끼고 있는 것이죠.
야.
In a sense, a wartime president. I mean, that's what we're fighting.
Seit dem Zweiten Weltkrieg gab es keine Herausforderung an unser Land mehr.
Nous sommes en guerre.
와, 전쟁 중이래.
야.
그렇습니다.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비상사태를 선포했는데요. 그야말로 세계 경제 또한 전쟁의 한복판에 있습니다. 지금 보는 영상은 미국의 한 구호소입니다. 코로나19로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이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 이곳에 찾아오고 있습니다.
우와.
실업수당을 신청한 사람의 숫자가 사상 최대, 3월 한 주 동안에만 무려 330만 건에 달하기도 했습니다.
330만 건.
엄청난 것이죠.
실업자서.
유럽도 상황은 비슷합니다. 벤츠, BMW 등 세계 최대의 자동차 회사들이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서 아예 공장문을 닫기도 했습니다.
맞아.
그래서 우리 경제도 지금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김포국제공항이 개항한 이래 사상 최초로 국제선 비행기가 한 대도 뜨지 않는 날이 발생하기까지 했습니다.
진짜 저거 뉴스 보고 깜짝 놀란 게 김포공항에 그 많은 비행기가 있어야 되는데 아예 없어.
놀랐어요. 진짜.
횡하죠.
횡하더라고요.
네.
특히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모두가 트라우마를 갖고 있는 IMF 외환위기를 많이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더하다, 더 안 좋은 상황이 펼쳐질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음.
그렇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는 우리 자신의 문제 또는 우리나 아시아의 문제였는데 지금 이 상황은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함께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극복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뉴욕대의 루비니 교수는 지금의 상황을 놓고 더 큰 대공황이 온다, Great Depression의 시대가 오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여기 홍석천 씨가 계신데요.
밝은 곳이 없네.
자영업을 예로 들어 설명을 해볼까요? 우리나라 자영업자분들이 640만 명 정도가 넘는 숫자입니다.
음.
지금 이 사태 때문에 사실은 640만의 자영업자가 어느 정도 폐업을 하고 직업을 잃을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곧 닥쳐올 화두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그만큼 지금 매출이 뭐 80%, 90% 삭감된 가게들이 너무 많아서 그게 더 큰 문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자영업자분들은 이미 이 사태 전부터 많은 어려움에 직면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이번 사태가 오니까 이분들이 정말 어려워진 거죠. 근데 만약에 640만 명 중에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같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분들도 어렵지만 이분들의 가족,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거래업체, 심지어는 우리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금융기관에도 연쇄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우려하는 것이죠. 이미 지난해에 자영업자 대출액이 670조 원을 돌파했는데요. 만약 이 돈을 갚지 못하는 분들이 늘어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은행이 완전 폭망하겠죠.
그렇습니다.
은행도 망해요?
그래서 은행들 또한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망하지?
물론 은행이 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처를 하지만 실물 경기의 문제, 자영업자나 여러분들이 자꾸 어려움이 생기면 이 문제가 금융 문제로 발전될 수 있거든요. 바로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도 그런 식으로 생기게 된 겁니다.
저도 몇 년 전에 그 레스토랑을 한번 운영을 했었어요. 근데 딱 2년 운영을 했는데 정말 인생 경험했어요, 정말.
많이 배웠지.
그때 마침 메르스가 터졌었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때 저는 딱 2달이었는데 너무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요즘 딱 이 일이 생기고 제일 걱정되는 게 자영업이더라고요. 오빠 걱정이 많이 됐어요.
지금 뭐 전국에 있는 뭐 자영업자분들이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세요. 너무너무 힘들다. 매출은 이미 뭐 80, 90% 뭐 아예 개시를 못한다고 하죠. 단 한 10,000원도 못 파는 가게들이 너무 많다고 얘기를 들으시고.
가게를 여는 게 손해.
그러니까 여는 게 또 손해라고 해서 또 문을 닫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죠. 월세를 감당해야 되니까.
월세 감당하는 게 오히려 차라리 낫다.
네.
네. 주는 1,000만 원짜리 직접 대출이 하나가 있어요. 지금.
코로나 정책자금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많다 보니까 새벽 일찍부터 오셔서 줄을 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금리가 싸서 당분간 힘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하죠, 뭐 이것도. <laughs>
교수님, 근데 지금 뭐 유럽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엄청 다들 힘들어하고 있고 뭐 관광업계도 알 말도 없고 문화업 뭐 이것저것 다 그런 건데 사실 끝이 안 보여요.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사실 이 지금의 경제 불안은 이제까지 겪어왔던 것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외환위기는 외환시장에서 비롯된 위기였고요. 금융위기는 금융시장에서 비롯된 위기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의 위기 땐 외환정책 또 금융정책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위기의 원인이 바이러스입니다.
바이러스.
예측 불가.
결국은 이 바이러스가 종식되어야만 모든 불안이 사라질 수 있는데요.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종식될지 모르니까 뭐 1년, 1년 반 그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고.
네. 좀 전에 교수님께서 끝날 때까지 <laughs>
교수님께서
네.
끝난 게 아니다라고.
그러니까 교수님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안 끝난다 하셨는데.
네, 사실 종식되진 않는다 하더라도 이 바이러스가 인체에게 치명적이진 않은 수준이 될 수 있는 치료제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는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하다는 시그널이 있어야만 경제가 회복 가능한 것이죠.
네.
경제는 어떻게 보면 심리와의 싸움입니다. 과도한 불안이 경제 심리를 위축하고 실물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데요. 뱅크런 같은 사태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네.
아.
이 뱅크런이 여러분들 1929년 대공황 아시죠? 그 상황을 악화시킨 가장 유명한 사건들입니다. 말 그대로 은행에 뛰어간다는 뜻입니다.
돈 내놓으라고.
네.
그렇습니다.
네.
돈 찾으라고.
은행을 믿지 못하고
내 돈 줘.
그치.
은행이 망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바닥에
내가 빨리 돈을 빼야 되겠죠. 다른 사람 빼기 전에. 서로 돈을 빼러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은행이
은행이 망해.
은행 망하죠.
진짜 망해버려요.
보유금이 바닥나니까.
네.
아우.
그래서 결국 돈을 한꺼번에 인출하려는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금융기관들이 패닉하고 결국은 경제도 무너지는 상황에 빠지곤 합니다. 서로 간의 불안감, 이게 서로를 어렵게 만든 것이죠. 결국 이번 경제 불안은 장기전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이것도 장기전이네.
아니, 바이러스 감염이 경제 감염을 낳은 것 같아요. 계속 악순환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이 위기의 방향 자체는 완전히 돌리지 못하더라도 그 속도를 늦추는 전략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가 뉴스를 보니까 정부에서 약 100조 가량을 시장에 푼다
어.
네.
이렇게 뉴스를 봤거든요. 그러면 이게 돈이 우리한테 직접 오는 건지 아니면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면 돈의 가치가 이렇게 하락해서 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 걱정도 들거든요.
음.
100조를 푼다고 해서 여러분들 호주머니에 현금을 꽂아주는 건 아니고요. 돈을 푼다고 하는 거는 이자율을 낮추거나 금리를 내리는 것을 의미하고요. 일종의 대출 지원 프로그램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정부가 자영업자, 기업에게 돈을 빌려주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제가 걱정되는 게 뭐냐면 저도 돈을 빌리고 싶어요, 은행에서.
네.
설령 내가 돈을 빌린다 하더라도 가뜩이나 저 빚이 많은데 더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경기가 나아질 거, 이 코로나가 끝날 거를 모르니까 내가 또 돈을 빌려야 되나?
빌려도 되나 마나 막.
아예 여기서 포기해야 되나? 이게 굉장히 갈등이 되더라고요. 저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이 고민을 하실 거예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결국은 실물 경제가 살아나줘야 됩니다. 그런데 실물 경제가 살아나주지 않는다면 내가 대출을 받는다 해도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다만 그 버티는 작은 기간, 그 버티는 기간 동안 그때까지는 살아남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 망하고 나면 다시 살리기는 어렵거든요.